규원이랑 은숙이 빨리 찾아야 돼. 아직 독일에 있을 거야.
일단 잘 데리고 있어. 긴장 늦추지 말고.
여기 베를린은 서로가 서로를 감시해. 더군다나 형은 북에 갔다 왔으니까 형이 만나는 사람들 전부 다 조사 대상이 되는 거고.
가족 찾겠다는 게 그렇게 죽을 죄냐?
분명한 건 어느 쪽도 나서서 형을 도와주지 않을 거란 거야.
오동모, 지금 당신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아.
모두가 널 보고 있고 듣고 있어. 그중에 네 가족 생사에 관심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풀어놓고 보는 거지. 쓸모 있나 없나.
자네 형 빨리 자수시켜서 고향 땅에 데리고 가야지.
감당할 수 있는 곳이 아니야, 여기.
지옥에서 혼자 한번 살아보고 살다 보면 언젠가 만나겠지.
무슨 짓을 해서라도 찾을 거다.